감히 산신령께 고하나이다. 오늘 우리는 미국 인디언의 역사가 숨쉬는 이곳 Caledonia State Park Appalachian Trail shelter에 모여 지난 한 해를 반성하고 감사하며 계사년 새해 필라등산동호회 회원의 건강과 안녕을 축원하고자 정성을 모아 시산제를 올리나이다. 부디 비옵건대 계사년 한 해도 건강과 사랑과 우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안전무사한 산행이 될 수 있도록 살펴주소서. 삼가 맑은 술과 음식을 정성껏 받들어 올리오니 흠향하옵소서.
아헌 두 번째 잔이 올라갑니다. 예, 나가시면 딴 분 아헌 저기 현수님, 현수님.
돈솔감이
두 번째 다시.
두 번에 한 번이지.
잠깐, 예.
한 번 하는 거지.
예. 우선 조금만 따른데요. 예.
아니, 부어도 됩니다. 반잔 좀
반잔 좀, 예, 예. 예.
이걸 세 번 돌리고
세 번 돌리시고.
그 다음에 이리저리 흩으세요.
저 밖에 나와서 이리저리 흩으시래요. 오른쪽, 왼쪽. 네 군데로, 동서남북으로.
아저씨 한 시간 전부 다 샀으니까 말씀하시는 거예요.
참신? 강신? 강신.
두 번.
이제 두 번째가 참신입니다.
전부 다 같이 제가 두 번.
자, 그 자리에서 이제 저기 격리하시면 됩니다. 자, 격리.
두 번 하세요.
세 번째 순서 초헌. 맨 처음 잔을 올리는 걸 합니다. 집사가 제주하게 잔을 올리고, 예, 예.
아니, 안 앉아.
가득 채야 됩니다. 가득 채야 됩니다.
예, 예, 예.
저 앞에 받아가 저 앞에.
앞에서 예,
이거를 제주가 하는 게 받아가지고 앉으세요.
예, 예, 제가 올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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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앉으세요. 그냥 싫어하지 말고 앉아요.
독척 제주가 잔을 올리고 독척관이 총문을 읽는다.
유세차 단기 4346년 서기 2013년 계사년 1월 6일 필라등산동호회 회원 일동은 감히 산신령께 고하나이다.
제주잔.
오늘 우리는 미국 인디언의 역사가 숨쉬는 이곳 Caledonia State Park Appalachian Trail Shelter에 모여 지난 한 해 필라등산동호회 회원의 건강과 안녕을 축원하고자 정성을 모아 시산제를 올리나이다. 부디 비옵건대 계사년 한 해도 건강과 사랑과 우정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안전무사한 산행이 될 수 있도록 살펴주소서. 삼가 맑은 술과 음식을 정성껏 받들어 올리오니 흠향하옵소서. 절도
같이 하자. One, two, ready, go.
한 사람
자, 이제 정헌 마지막으로 잔이 올라갑니다.
종을
이상섭 씨 오세요.
내가 낼게. 내가 낼게.
여기는 괜찮습니까?
거기 앉으시면 돼요. 예,
갖다 버려, 갖다 버려, 갖다 버려.
예.
됐어.
제 저.
예, 돌리시고, 돌리고 받아가.
예.
재배.
두 번.
잘 봐주십시오.
에?
한번
추가 헌적.
주간 한정을 예를 들어서 한꺼번에 해도 좋고, 그리고 끝날 때 하고 싶은 사람 다 끝날 때까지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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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추가 헌적이라 해서 이제 절하는 거거든요. 쌍개만 와. 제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줄 서셔서 하시면 됩니다. 작년에 하던 거예요, 이게. 앉아.
세 분.
두 번만 하는 거죠?
네. 또 하고 싶은 사람.
예. 자, 이제 단체로 하셔도 되고 두시 분씩 되고 남자들끼리 한꺼번에 하셔도 되고. 예. 아, 부회장.
진짜 수자 아니 같이 하셔야 되겠네. 되게 섹시하고 같이 하셔야.
나 돈이 없는데.
그러니까 신랑이랑 같이.
돈 없으면 잘라 하지 마.
수자야 빨리 절 준비해, 절 준비.
아, 절하려면 돈 준비부터 해, 돈. 돈을 준비해야지. 아니, 김중희 돈이 없다고.
효염이 없어, 효염이.
아들을 못 나가?
뭐 모든 게
모든 게 안 돼? 주로 그 돈 내는 거 현장을 증거 사진.
증거를 확보하는 거야.
야, 나는 누가 몇 불 낸 것까지 찍고 있거든. 1불짜리 냈는가.
예. 자, 더 하실 분 없으면 아, 저 이모까지.
아, 그럼 하지 마.
이모까지만 두 번에.
예, 가까이 가세요. 다른 사람이 먼저 찾아.
돈 잘 버는데 뭐
이때가
진짜 안 갖고 왔어.
예, 예. 정호 씨, 다음 절하세요.
네? 독일이잖아요.
안전산행 기원합니다.
이쁜 말 고맙습니다.
어머, 우리 신랑은 두 개나 해버리네.
아, 두 명이니까.
하나만 해야지.
<laughs> 나 봤어, 두 개 이제 찍어놨어.
5불짜리 잘 봐요.
아, 20불짜리 내가 분명히 찍어놨어.
자, 정호 씨.
그게 중요한 거지. 양이 뭐야. 질이 중요하지. 그럼 질이 중요하지.
아이.
미영 씨, 예. 자, 정호 씨, 미영 씨 저쪽 가고.
내가 돈 액수를 딱 찍고 있으니까 다 거짓말 못해.
예. 저쪽으로. 예.
앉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앉아 계세요.
무릎 앉아.
앉으세요. 앉으시고, 예, 앉아, 같이 앉아. 예. 오케이. 여기다가 세 번 이렇게 돌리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예. 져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절 두 번 반 하시면 돼요.
네, 같이.
예, 두 번 반. 예.
제사상에서 시루떡 없어봐라.
그 다음 반. 예. 예.
내가 시루떡 찍었어요.
그다음에 이거 한참이죠?
박 선생님 내외 안 하세요?
예.
빨리 하세요. 이사벨 씨.
막걸리 많이 좋지.
이거 돼지자는 저기 나중에 제주가 혼자 다 마셔야 돼. 원샷으로.
<laughs>
돼지자는 그거 기가 거기 다 들어있어. 잠깐만요. 저 젓가락 좀 옮기고.
아니 아까 그 저기다 하면 되잖아. 저기.
제주가 안 잡으면 제주가 다 먹어야 돼. <laughs>
예. 아니 이제 그만 자르세요.
김미애 씨, 오늘의 게스트.
예. 예, 오늘 게스트. 예. 자, 오늘의 게스트 하신대요.
아니, 돈을 먼저 내셨네. <laughs> 네.
안 해도 되고요.
안 내셔도 됩니다.
안 내셔도 돼요. 예.
<laughs> 냅두지 마시고 안 내셔도 됩니다.
친한 정신. 예.
예. 예, 그만하시라고.
어서 오세요.
예. 같이 할 거예요.
아니.
아, 여기 쭉 서요.
옆으로 쭉 서래, 쭉 서래.
아, 예.
자, 얼른.
이제 그만 따라요, 술. 예. 술 한잔 오실래요?
한 잔 드셔도 괜찮아요.
예. 예.
나도요. 나는 빨간 거 냈어. 하도 파란 거만 있어서.
예, 잘하셨습니다. 자, 예.
나도 한 잔.
근데 그냥 그것도 세 번 돌려야 되고 젓가락도 세 번 두들기고 올려야 되고 바꿔야 되고.
할란가? 하고 싶어?
저도 1년에 대여섯 번씩 상 올리거든요.
어, 알았어. 알았어. 자.
어머니가 불교랑
여기 선생님 잘해요.
성 선생님 이거 큰 거예요.
어디 하시면 안 된다니까.
그래요?
나중에 제주가
예, 예.
연복을 하고 모든 사람이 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먹고
말고 그래 놔둬 버려.
예, 예.
연복을 절대로.
예.
아니 여기 다음 대기 좀 하려고요. 대기 좀. 예, 예. 여기 지금 대기 중. 같이 합니다.
술 한잔 하셔야지. 많아서 너무 많아서 자신이 피하겠다.
나도 한 접시. 나도 고기 말고.
잘 먹겠습니다.
젓가락은 넣어도 되고. 요거는
이것도 돼요, 유리. 종이는 괜찮아요.
이거 플라스틱 껴 있어요. 세 번. 예, 됐습니다. 저 주시면 돼요. 그다음에 절하세요. 절 두 번 반.
두 번.
예.
거기 왜 안 해?
했어요.
됐지?
반, 반.
다 됐어요?
예, 예, 예.